시바다, 시바.
뭐, 씨.
응?
뭐라고?
시바요, 시바.
씨바. 이 씨바겐.
어, 모자 귀엽다. 이거 애기들 모자.
너랑 맞겠다. 애기니까. 근데 너랑 잘 어울려.
응.
너 애기잖아.
어때?
응, 너 애기라 잘 어울린다.
오빠는 안 들어갈 듯. 안 그러, 아, 진짜 안 들어갈 듯. 아, 이거 애기용 아니야.
애기용이니까 당연히 난 안 들어가지.
이거 보니까 유니섹스야, 유니섹스. 한번 써봐.
들어가.
자.
아니, 들어가.
아, 그러니까 한번 써봐. 써보세요. 아니. <laughs>
<laughs> 들어간다 했잖아. Bye. 음. Hey. Don't you think this is too much? 트리 너무 이쁘게 잘 꾸몄네요. 아, 저, 죄송합니다.
Whoa, look at this.
어, 여기, 여기 근데 보면은 뭐 이쁜 것도 많이 있는데?
이거 봐.
<laughs>
이거 따뜻하게 하는 건가 봐. 어? Leg pillow.
오, 아,
자, 뭐가 있을까? It's so cute.
이거 입는, 이거 입는 순간 찐따 되는 거야, 그냥.
이거 봐, 이거 봐. 와, 이거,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봐.
이게 귀엽다고? 이거 신고 남의 집 들어가면은 냄새 날 것 같다고 쫓겨나, 집에서.
Cheese nugget socks. Chicken nugget socks.
<laughs> 웃기네, 얘네.
와.
야, 여기서 포장을 이렇게 하냐? 재밌다.
어, 나는 죽부인이 모르는데 what do you do with it?
아메리칸 죽부인. 그러니까 이제 옛날 조선시대 때 통풍으로 이렇게 앉기 위해서.
그럼 한번, 한번 시범.
아, 이거 아메리칸 죽부인이야, 이게. 이러고 그냥 자면 돼. 아메리칸 죽부인 얼마나 좋아, 이게. 이야, 이거. 이거 두 개 있으면 잠 그냥 솔솔 온다, 이거. 어, 콜라. 안에 있나요? 실제로? 콜라가?
콜라 아닌데? 맥주인데?
아, 쿨 라이트구나. 어, 이렇게 이십 불, 삼십 불 언더 이렇게 있네. 이런 거 안 써?
애, 애도 아닌데.
자기가 선택하는 건 괜찮고 내가 선택하는 건 다 애가, 애 같다는 이, 이게 너무. 자, 오랜만에 제가 들어가는 거 찍어보네요. 갑시다. 너무 추워요.
아니, <laughs> 설명을 해야지.
무슨 설명?
어디, 어디 가는 건데? 왜 왔는데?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십오 불 내외 살만한 거 지금 찾아보려고 여기 띵가매직 약간 그 일본
띵가매직 아니거든? 여기가 뭐야? 에비스 라이프 스토어.
어 약간 좀 그런 거. Thank you. 헬로키티 한 잔?
어? 얘네들은 뭐지?
얘네들을 모른다고?
드래곤볼.
어, 드래곤, 드래곤볼의 손오공, 그 다음에 그거잖아.
<laughs> 그거잖아.
슬램덩크.
<laughs>
슬램덩크 강백호인가? 뭐 방향제도 팔고 하네.
과자 같은 것도 팔고.
차 방향제 일본 거.
근데 일본 거만 있는 게 아니네. 한국 제품도 있고 중국도 있고.
중국 것도 있다. 중국 것도 있어. 중국 것.
나, 나는 파네.
불닭이 뭐 유명하긴 하지, 한국에.
여기는 살짝 다이소 느낌이다.
어, 맞아. 다이소 느낌이야.
이게 그 유명한 일본 아이라이너잖아.
유명해?
어, 키스미 아이라이너. 근데 진짜 사람들 말이 많네. 십구 구면 엄청 싼 거야.
아, 진짜?
아마존에서 십삼 불 구인가?
어, 건담도 not bad긴 한데? 어? 어.
우와, 이거 뭐야?
안에가 이렇게 있어요.
오, 야, 인형 뽑기다. 오, 오.
어, 우산은 어때요?
굳이?
저기요, 그런 마인드면 진짜 아무것도 안, 안 돼요.
삐져서 퇴장한다.
내가 뭐 고르면은 뭐, 어? 안 쓴다. 누가 쓰냐. 그러면, 그러면, 어?
<laughs>
뭐, 뭐 산, 뭐 사는지 한번 보자. 뭐 고르는지 한번 보자, 진짜. 선물 사려고 왔으면 정해서 사면 되는데.
속이 너무 좁아.
어?
속이 너무 좁아.
자, 일단 지금 화장실이 급해서 베스트바이 가볼게요. 지은아, <laughs> 제발, 제발 빨리 좀. 난 베스트바이에서 화장실을 본 적이 없는데? 어디 있다는 거야, 화장실이? 진짜로 여기 화장실 없으면 나 진짜 미쳐.
아, 찾았다, 오빠. 급하지 않나 봐요. 화장실 이쪽인데. 오빠! 오빠! 여기. 여기. 뛰어간다. Restrooms. 뛰어간다.
네, 안녕하세요.
어? 어, 왔네요.
반가워요, 여러분. 세상이 참 아름다운 것 같아요.
이런 건 어, 어떤가? Wireless 충전?
좋죠.
아, 얘 two in one인데? 얘 좋은데?
이십오 불이 생각보다 찾기가 힘들다.
찾기가 어렵지.
쓸만한 거. 자, 저희는 여기서 구매하고 마이클스. 저도 이제 이십오 불 하나 사야 되는데 아직 못 정했어요. 파워 뱅크 가, 그냥. 괜찮아? 자, 저희는 이렇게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자, 자꾸 지은이는 이거, 이거는 필요 안, 어, 없다고 하는데 이거, 이거, 이거 쓰는 사람 진짜 많아요.
이거는 진짜 아무도, 아니, 아무도 원하지 않아. 그거 백 퍼센트 아무도 원하지 않아. 내일 보자. 이거 다 보고, 으, 할 것 같아.
저 리본 달려있는 거 약간 입었으면 좋겠어요. 자, 육 번 뽑은 지연이는 you may swap your gift with any other gift. 자, 일 번 오른쪽으로 대이동. 오른쪽으로 대이동하겠습니다. 오른쪽.
역시 주방에서, 주방에서, 어, 그래서 인스타그램에서 하는 것 같은데요. 대시캠으로, 아, 대시캠이 이쪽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